1인 1표제의 반청계, 인민민주주의 제동, 합당 국면 전환 시도. 자, 언론에서 반청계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아이고, 속이 시원한데 친명계라는 단어가 너무 억울했거든. 친청과 반청으로 구분 지어주는 JTBC 칭찬드립니다. 표정 보세요. <laughs> 정말. 이언주 최고위원 1인 1표제는 찬성한다. 다만 충분한 정보 없이 속도전으로 밀어붙이면 당원을 거수기로 만드는 일종의 인민민주주의적 방식이다. 당원을 거수기로 만든대. 황당합니다. 합당이 이재명의 민주당을 정청래 조국의 민주당으로 전환하려는 시도다. 이 사안의 정치적 본질은 대통령의 지지율이 매우 높고 대통령의 권한이 강력한 임기 초반에 2인자, 3인자들이 판을 바꾸고 프레임을 바꾸어 당권, 대권을 향한 욕망, 본인들이 간판이 되려는 욕망이 표출된 결과다. 합당 논의는 즉각 중단돼야 한다. 황명선 합당 논의 중단하라. 강득구 절차는 틀렸지만 합당은 지지한다는 태도는 아니하다. 당대표는 지방선거 전략도 잘 잡지 못하는 것 같다. 난립니다. 문정복 최고위원은요. 공개적인 면전에서 면박 주고 비난하는 것이 민주당의 가치냐. 이재명 대통령이 민주당 당대표였던 당시 의원총회와 최고위원회의 등 공개자리에서 대표를 앞에 앉혀놓고 모진 말을 쏟아냈던 사람들 모두 당원이 심판했다. 정청래 대표는 당에서 벌어진 모든 일의 최종 책임은 당대표에게 있다. 당원에게 길을 묻고 당원이 가라는 곳으로 가겠다. 당원 투표로 결정하겠다라는 거죠. 이언주 토지 공개념 포기해야. 조국 어이없다. 조국 혁신당은 토지 공개념을 핵심 정책으로 내세우고 있지만 이는 사유재산권을 보장한 헌법 정신과 충돌 소지가 크다. 토지 공개념은 과거 공산주의 몰락 이전 토론의 대상이 될 수 있었을지 모르지만 현실과는 괴리가 있고 시대착오적이라는 평가를 피하기 어렵다. 아이, 무식한 아줌마 진짜. <laughs> 대통령이 강력한 부동산 공급 대책을 내놓고 있는데 토지 공개념 입법화를 주장하는 조국 혁신당과의 합당 주장이 대두되면 대통령의 건강한 개혁 의지마저 희석되고 곡해돼 공격받을 여지가 크다. 와, 지금 대통령이 다주택자들한테 중과세를 부담시키려는 것도 토지 공개념 일환이에요. 아이, 무식한 아줌마랑 무슨 대화를 하지? <laughs> 진짜? 어? 자본주의 체제를 부정하는 혁명적 접근으로 받아들여질 위험이 있대요. 집권 여당인 우리 민주당은 이런 구상을 정책적으로 검토해 본 적도 없다. 혁신당이 위헌적 소지가 있는 토지공개념 입법 추진 정책을 포기하지 않는 한 합당 논의는 불가능하다. 와, 무식한데 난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조국 대표는요, 어이가 없다고 허탈해했다.
1989년 헌법재판소가 토지공개념 자체는 합헌이라고 분명히 판시했고, 우리 당은 1989년 헌재가 지목한 위헌 요소를 제거한 토지공개념 입법을 추진하고 있다. 토지공개념에 대하여 국민의힘이 아니라 민주당에서 색깔론 공세를 전개하다니 믿어지지 않는다. 토지공개념은 이해찬 총리의 지론이었고 이재명 경기지사도 전적으로 공감한 바 있다. 2018년입니다. 이언주 의원, 더불어민주당의 인민민주주의고 전체주의다. 이 아줌마 인민민주주의를 잘 쓰는 사람이었어. 바른미래당 시절입니다. 이제 변절하고 나서 민주당에서 이제 떠나고 나서 박종진이 이언주는 원래 좌파 아니었나? 우클릭으로 전향한 것 같다. 정체성에 대해 말해달라. 제가 어떤 면에서 좌파였나요? 제가 정치 시작을 민주당 새끼 때문에 선입견을 받고 보는 것이다. 민주당이 스스로를 민주화 세력이라고 하는데 자기들이 옳다고 규정하면 반대되는 얘기를 억압 묵살한다. 이게 인민민주주의고 전체주의다. 2021년! 근데 솔직히 연산군하면 뻔뻔한 여성 편력과 부모 형제도 없는 패륜적 행태로 유명한데요. 그런 점에서 이재명 후보가 더 연산군과 가깝지 않나요? 셀프 디스인가요? 이재명 측 대장동 게이트 때문에 흥분했는지 객관성을 상실한 듯 비유를 잘못 들었어요. 남의 눈에 티끌은 봐도 내 눈에 들보는 못 본다더니 그러다가 연산재명이 될 듯. <laughs> 이언주 진짜 옛날 발언도 이제 다 파묘당하고 있죠. 예. 자, 이언주는요, 윤석열과의 싸움이 끝난 순간 그 용도가 다 했다고 봅니다. 이제는 민주당의 분란의 씨앗이 될 뿐입니다. 이언주가요, 이재명의 민주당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런 표현이야말로 당원들을 거수기로 전락시킨 발언 아닙니까? 이재명의 민주당인데 정청래의 민주당, 조국의 민주당으로 바꾸려고 한다. 이런 발언을 했었단 말이에요. 이재명은 민주당의 대통령이고 민주당은 당원들의 민주당이야. 누가 인민민주주의 타령을 하고 있는 거야? 이언주의 이 발상, 이재명의 민주당이다. 이런 발상이야말로 딱 북한 체제를 선망하는 발언 아니에요? 이재명의 민주당, 정청래의 민주당. 이게 인민민주주의 발언 아니냐고. 민주당은 당원들 거야. 이재명은 당원들이, 국민들이 뽑아서 선출시킨 민주당의 대통령이야. 이재명의 민주당이라니. 이런 발언을 아무런 거리낌 없이 한다니까? 거기다가 토지 공개념이 공산주의 이념이고 위헌적인 발상이다. 그러면 이재명 성남시장 시절에 대장동 개발에서 5천억 공공환수한 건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런 게 바로 토지 공개념에서 출발한 이익 환수라는 거야. 지금 다주택자들한테 보유세 더 거들려고 하고 양도세 더 거들려고 해. 무슨 권리로 나라가 사유재산을 침범해. 내가 집을 두 채 갖든 세 채 갖든 100채를 갖든 나라가 왜 세금을 더 걷어? 네 얘기는 그거 아니야? 그런 게 아니야. 토지 공개념은 확장력이 있어. 공산주의라고? 아, 이런 멍청한 아줌마가 무슨 국회의원을 한다고 황당할 따름입니다. 무식하면 말을 말든지 그냥 마구잡이로 막 뱉어내요. 이언주 입에서 요즘 나오는 건요, 자신의 이익만을 위한 배설에 가까워요.
밀약으로 프레임 짜서 타격하라는 문자를 보낸 국무위원이 누군지나 밝혀. 이재명 대통령을 앞장세워서 자기들의 이익만을 쫓는 사람들의 말로는 정해져 있습니다. 자, 저는요, 조국은 대통령감이 아니라고 수차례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합당을 반대하는 사람들 중에 조국이라서 안 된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니, 이혜훈은 되는데 조국은 안 된다? 좀 황당하지 않습니까? 이혜훈은 이재명 대통령의 재가가 떨어졌으니까 입 다물고 있어요. 신의 한 수래요. 조국은 이혜훈과 조국 비교가 가능합니까? 민주당 지지자 입장에서는 이혜훈하고 조국은 비교 대상이 안 돼. 그런데 민주당에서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사람들은 이혜훈은 상관없어. 내 자리를 건드리지 않거든. 그런데 조국과 조국혁신당은 내 자리를 건드릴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이혜훈은 신의 한 수고 조국은 절대 안 돼. 이게 얼마나 이상한 논리냐고요. 친명이라는 탈을 쓴 이 친명파리 놈들이 역겨운 지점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혜훈은 신의 한 수입니다. 조국은 절대 안 돼. 이게 뭔 말이야. 합당에 대해서 건강한 토론을 하는 게 아니라 혐오를 조장해서 자신들의 이익을 지키려는 것들, 이런 것들이 민주당에 너무 많아요. 합당을 반대할 수 있어. 합리적인 논거를 대면서 당원들을 설득하면 돼. 합당 반대에 나선 초선 의원들이 있습니다. 그 초선 의원들 막 박제하고 이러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럴 필요는 없다고 봐요. 합당 반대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초선 의원들은 지방선거 끝나고 합당하자고 해요. 시간이 너무 촉박하지 않느냐. 이런 이유라도 되는 게 차라리 나아요. 물론 지방선거 끝나고 하자는 사람들은 이해관계가 얽혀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준호도 또 지방선거 끝나고 합당 논의하자 또 이런 기자회견을 또 했던데, 자신의 지역구에 정해진 사람들이 있어. 예전부터 약속해놓은 사람들이 있어. 그러니까 합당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당원들을 설득해요. 그게 지금의 민주당 의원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정청래가 분란을 만들어? 누가 분란을 일으키고 있습니까? 정청래는 깜짝 제안한 것, 이건 사과도 했고 앞으로 더 사과해야 된다고 봐요. 근데 당원들 전당원 투표에 맡기겠다, 당원들의 결정에 맡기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끝낸 거 아닙니까? 근데 당원 투표까지 가면 절대 안 돼! 이러고 있는 게 이언주, 한준호, 강득구, 황명선 이런 인간들 아니냐고요. 진짜 황당합니다. 예? 이언주는 여기까지다. 다음에 절대 민주당 당원들의 선택을 받을 일은 없을 거예요.